자, 투표를 마치고 결과를 합산해 왔는데요. 의외로 다들 복합적으로 피부 고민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결과가 참 궁금한데요. 그럼 빨리 오픈해 보도록 할까요?
네, 자 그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위부터 보겠습니다. 우리끼리 설문조사 화장품 회사 직원의 피부 고민 삼 위는 총 스물다섯 표가 나온 칙칙한 피부톤과 진해지는 색소에 대한 고민입니다.
와, 색소 기미가 삼 위로 나왔네요.
요즘 화장을 두껍게 하는 트렌드가 아니다 보니까 다들 색소가 고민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햇빛이 강해서 기미가 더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미백 화장품과 자외선 차단제는 반드시 신경을 써주셔야 하는 필수템인데요. 이 제품이 미백 기능성이면서 자외선에 의한 색소 침착을 예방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천년목란 앰플이라는 제품인데요. 케이스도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향이 너무 좋아요. 이 천년목란 성분이 코리아나 화장품에만 갖고 있는 특허 성분이잖아요. 사용감도 굉장히 산뜻해요.
네, 천년목란꽃에서 추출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미백 효과와 항산화 효과가 입증된 코리아나만의 특허 성분입니다. 자외선에 의한 색소뿐만 아니라 염증에 의한 색소 침착까지 케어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기미나 진해지는 색소가 고민이신 분들은 꼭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네, 저도 좀 꾸준하게 사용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 위도 바로 이어서 발표해 주실까요? 우리끼리 설문조사 화장품회사 직원의 피부고민 이 위는?
이 위는 총 서른세 표가 나온 과다 분비되는 피지량과 넓어지는 모공입니다.
와, 저는 요즘에 사실 마스크를 많이 착용하다 보니까 이 위나 삼 위 정도로 이 트러블이 나올 줄 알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비슷해요. 트러블의 원인도 이 피지량과 모공 문제로 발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피지 모공 단계에서 적절한 케어가 진행이 되면 트러블까지 발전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이 위 피부 고민에 해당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이 안티세범 에이씨 컨트롤 앰플 제품인데요. 전에도 한번 저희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죠. 국제모공 특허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지량을 조절해주고 넓어진 모공을 탄력있게 잡아주는 앰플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피지량이 많으신 분들은 요즘 마스크 때문에 고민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마스크 속 환경은 밀폐되어 있고 습한 상태이기 때문에 피지와 엉겨서 트러블로 발전하는 경우도 있고 피지가 예민해지는 피부로 바뀌기도 쉽습니다.
이 안티세범 에이씨 컨트롤 앰플이 트러블에도 효과가 좋잖아요.
네, 프로폴리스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염증을 완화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피부 진정에 좋은 열 가지 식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예민해진 피부도 빠르게 진정이 됩니다.
네, 그러면 피지가 많아서 고민되는 분, 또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 트러블이 있으신 분이나 피부 진정이 필요한 분들 모두 이 제품 하나면 관리가 되시겠네요.
네, 맞아요. 그렇죠. 이제 일 위만 남았네요.
네, 대망의 일 위만 남았는데요. 일 위 발표해 주실까요?
우리끼리 설문조사 화장품 회사 직원의 피부 고민 대망의 일 위는 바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한 주름 탄력에 대한 고민입니다.
사실 그 여기 있는 고민들 중에서 노안이냐 동안이냐를 판가름할 수 있는 게 이 주름 탄력에 대한 부분이죠.
맞아요. 각각 고민되는 부분이 다르겠지만 주름 탄력이 나이와 바로 연결이 되는 고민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죠.
네, 일 위 고민을 체크하신 분들한테는 어떤 제품이 좀 효과적일까요?
이 제품이 토탈 리커버리 아이크림인데요. 주름이 고민이 되는 눈가나 팔자, 입가 이런 부위에 사용을 해주시게 되면 리프팅과 퍼밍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름이 완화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탄력 크림이 좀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아이크림을 얼굴 전체에 바르시는 것도 케어 방법이 되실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아이크림은 주름에 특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화장품 회사 직원들의 피부 고민 순위를 한번 알아보고 그에 맞는 추천 아이템들도 한번 살펴봤는데요. 제 피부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어요.
네, 여러분들도 피부 고민에 딱 맞는 제품으로 건강한 동안 피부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